오늘은 유럽 여행을 떠나기 전 한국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이다. 매일 탁하게만 느껴졌던 서울의 공기지만 여행의 설렘 때문인지 오늘따라 조금은 향긋하게 느껴진다. EeePC를 통해 흘러나오는 멋진 음악이 내 귀에 가득히 울려 퍼지니 한층 up된 내 기분. 늘 다니던 거리지만 새삼스럽게 자주 거닐던 곳의 기억을 EeePC에 남겨보려 한다. 내친 김에 디카를 꺼내 낯선 세계에 대한 외로움에 대비하고자 익숙한 곳에 사진을 남기기로 했다. 찍고 또 찍고 남 시선 의식하지 말고 마음껏 즐기고 싶은 하루다. 차가워진 몸을 녹일 겸 들어선 커피숍. 바깥 도심 풍경을 한가로이 즐기며 따뜻한 커피 한 잔과 EeePC 하나로 내 몸이 사르르 녹아내린다. 감미로운 커피향과 함께 사진을 감상. 마치 사진 전시회라도 온 듯한 느낌에 조금은 들뜨지만 내 얼굴을 보고 있자니 조금 멋쩍기도 하다. 조금은 밋밋한 원본 사진을 EeePC를 통해 요리조리 요리해가면서 여행 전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의 흔적을 인터넷을 이용해 남겨본다. 두 달 후 다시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까? 아침, 창문을 열면 햇살이 날 반겨줄 것만 같은 낭만의 도시, 바로 물의 도시라 불리우는 이탈리아의 베네치아다. 이렇게 사진만 보고 있어도 북받쳐 오르는 내 감성. 이틀 후면 나도 저곳에 있겠지? 여행을 가기 전 여행 안전수칙을 한 번 더 살펴보고 물론 간단한 이탈리아어 회화 정도는 EeePC에 미리미리 저장해 놓는 센스도 잊지 말아야겠지. 지방에 있는 best friend, 많이도 섭섭해할 녀석을 위해 메신저 채팅. 비록 notebook을 통해 보는 얼굴이지만 마치 내 옆에 있는 듯하다. 서울에서의 나의 마지막 미션. 두 달 동안 자리를 비운다고 생각하니 회사 일이 좀 걱정스럽긴 하다. 거래처에 휴가를 알리는 메일을 보낸다. 제발 휴가 기간 동안 회사 일로 메일이 안 오길 간절히 소망한다. 어쩌면 모든 사람의 로망이라고도 하는 나홀로 여행. 유럽 한가운데 분위기 있는 카페에 앉아 책을 읽는 내 모습, 상상만 해도 매력적이다. 여자는 고독할 때 아름답다. 누가 말했던가? 가슴속 메워지지 않는 빈자리, 이번 여행을 통해 메워야겠다.
비록 두 달이라는 짧은 기간이지만 두 달 뒤 나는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까? 왠지 이번 여행은 나 자신에게 거는 기대가 크다. 나의 행적을 꼼꼼히 기록해줄 이 피씨는 필수. 자, 이제 가볼까?